안녕하세요. 저는 어제도 나왔지만 그래도 오늘 이제 어제 했으니까 이제 1일째인 오메국입니다.
반갑습니다.
네. 그냥 한 번에 다 거죠. 콜라 하나. 콜라. 이것도 먹을래. 집에선 간단한 걸 먹습니다. 콜라의 맛. 젓가락이 여기 있네요. 네, 나 알바.
오늘 아빠가 준비한 안주는 튀김, 돈가스, 이거는 브라질너트,
브라질.
견과류야, 브라질넛. 그리고 오뎅볶음.
돈가스, 돈가스. 영양분 100%. 벨상카자, 벨상카자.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먹어 보았습니다. 여러분 너무 맛있어요. 안녕. 안녕하세요. 오늘 콜라.
이거 브라질너트 맛있네. 민국이는 이거 브라질너트 안 먹어? 한번 먹어볼래?
브라질너트가 불알 아니야?
응, 브라질너트.
불알?
브라질.
아, 브라질?
<laughs>
브라질에서 썼다고?
이거 몸에 아주 좋은 거야. 지금 되게 유행하는 거야, 브라질너트.
얼마나 유행하네. 여러분들, 예? 아니, 이거를 따는데 이렇게 되잖아요.
다쳐, 누나. 빠진다고 이게. 손으로 손 베어요.
이렇게 됐잖아요.
컵 가져와 따라 먹게. 아, 빨대로 먹는 거야? 그럼 손 안 다치게 조심해.
아이고, 저 뭐 먹는데? 먹방이 뭐 먹는데? 그 콜라 먹는데 먹방이? <laughs> 아, 그래. 그래, 저 기다리네 비어. 아까 몇 시였냐 그냥. 그 전화 온 것 같은데.
알아, 유튜브에 다 올라가.
민국이 전화 왔어.
지 전화로.
너무 맛있습니다. 짭짝 거려볼게요, 아빠 옆에서.
왜 쩝쩝?
아유, 짭짝 거려볼게요, 짭짝.
쩝쩝거리는 뭐를 쩝쩝?
맛있겠지, 맛있다.
음.
뭔 소리야?
안 해.
뭐 할래? 공부하는 거 무조건 안 하고 뭐 할래 너?
유튜브에 다 올라가.
예?
유튜브에 올라간다고.
죽겠어. 엉뚱해서. 밥 먹어, 밥 저기 해놓은 거.
어머님, 여기 봐봐.
응? 아, 그렇게 할머니도 올라가?
응.
큰일 났네.
편집해야 돼.
아, 브라질너트 고소하네.
아빠, 이것 좀 봐봐.
우리 이제 5분 다 됐어. 이제 꺼주세요. 자.
여러분.